지구라는 중심 가치를 기준으로 삼으면 나에게 좋은데 다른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것은 결국은 나에게도 좋은 것이 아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는 좋은데 지구에 좋지 않은 것은 결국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은 것이 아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 지구에도 좋은 것이 결국 모두에게 좋은 것이다. 이를 기준으로 우리 안에 절대적 진실인 양심의 소리를 듣고 남의 고통에 공감하는 자비심의 안내를 따른다면 분명 모두에게 유익한 현명한 판단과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이것이 모든 생명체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의 미래, 공생하는 세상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규칙이라고 믿는다. 지구를 모든 가치의 중심으로 보는 인식의 전환이 평화롭고 지속 가능한 세계로 가는 가장 중요한 열쇠이다. 지구의 존재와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게 되면 그동안 절대적 가치라고 믿어온 종교나 국가가 상대적 가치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 명확해지기 때문이다. 인류 역사를 얼룩지게 했던 수많은 분쟁은 절대적 가치의 지위에 오르고자 하는 상대적 가치들의 경쟁 결과라 할 수 있다. 사실은 상대적 가치인데 절대적 가치의 지위를 가지려다 보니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 표방하는 가치가 평화라 해도 결과는 마찬가지이다. 하나의 종교나 하나의 국가를 중심으로 한 평화는 부딪힐 수밖에 없다. 서로의 중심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평화가 서로 갈등하고 싸우게 된다. 지구를 중심 가치로 인식하고 종교, 사상, 국가가 상대적 가치의 입장에서 서로를 존중할 때 비로소 참다운 평화의 초석을 다질 수 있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열 수 있다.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과 스티브 김의 저서 공생의 기술 중에서.